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 윈도우 버전을 사용하면서 드래그 and drop으로 파일 전송이 되지 않는 경우에 무엇을 살펴봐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윈도우에서 권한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크게 윈도우에서는 관리자 권한과 일반 유저 권한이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그램들은 실행하는데 관리자 권한을 요구하기도 하고, 어떤 프로그램들은 실행하는데 관리자 권한 필요 없이 일반 유저 권한만으로도 실행이 충분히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권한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프로그램들이 실행될 때 이 권한을 가지고 실행되며, 낮은 권한을 가진 프로세스는, 낮은 권한을 가진 프로그램은 높은 권한을 가진 프로그램에 접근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바로 윈도우에서의 이 탐색기도 사실은 바로 프로그램, 이 윈도우에서 사용되는 하나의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탐색기, 바탕화면 이런 것들은 모두 explorer.exe, 즉 탐색기 프로세스에 속하는데요. 보통은 이 프로세스가 일반 권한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탐색기에서 바로 높은 권한으로 프로그램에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을 실행하시는데 바탕화면 혹은 탐색기에서 어떤 사진을 drag and drop해서 카카오톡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보내려고 할 경우에 바로 이 권한의 차이가 있으면은 바로 원하시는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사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전송하는 행위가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카카오톡이 일반 유저의 권한을 갖고 실행되는지 혹은 의도하지 않은 관리자의 권한을 갖고 실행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바로 그 방법은 컴퓨터에 있는 작업관리자를 사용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업관리자는 아래 taskbar에서 Task Manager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실행하실 수가 있고요. 혹은 여기에서 직접 mgr.exe를 실행해서 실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처음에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프로세스 전체 탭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확인이 불가능하고 Details로 이동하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서 Select Column, 즉 column을 추가하고 여기에 밑으로 내려보면은 자, Elevated라는 그런 column이 있습니다. 처음 저는 이 Elevated column을 체크해서 지금 포함을 이미 시켜 놓은 상태인데 기본적으로는 체크가 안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를 하고 OK를 누르시면은 현재 이 컴퓨터에서 실행 중인 프로세스들이 어떤 관리자 권한을 갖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exe를 이동한 다음에 그리고 elevated column을 보시면 여기서 no, 즉 현재 이 카카오톡 프로세스는 관리자 권한을 갖고 있지 않고 일반 유저의 권한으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탐색기, 즉 바탕화면이나 이렇게 쉘의 경우에도 지금 현재 elevated가 no라고 되어 있죠. 즉 일반 유저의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드래그 and drop을 통해서 파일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탐색기에서 drag and drop으로 카카오톡에 접근을 할 수가 없다면 이렇게 카카오톡 프로세스와 탐색기가 모두 관리자 권한이 아닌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카카오톡.exe 프로세스가 관리자 권한으로, 즉 이 부분이 yes라고 되어 있다면 어떤 점을 살펴봐야 할까요? 바로 다음으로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되고 있다면 그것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크게 두 가지 면에서 살펴볼 점이 있는데요. 먼저 카카오톡.exe에서 오른쪽 버튼에서 등록 정보를 보신 후에 그리고 compatibility, 한글판에서는 아마 이름이 좀 다르게 나올 텐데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간혹 여기 Run this program as a administrator, 관리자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하는 요 체크박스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이 실행되지 않도록, 체크되지 않도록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체크가 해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된다면 이제 아마 카카오톡을 설치하셨으면은 바탕화면에 이렇게 카카오톡에 바로가기가 생성되어 있을 텐데요. 바로가기에서 마찬가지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바로가기의 등록 정보를 보면은 여기에 이제 고급 정보 버튼이 있고 고급 정보를 눌렀을 경우 이렇게 Run as Administrator, 이렇게 여기에도 그 바로가기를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할지를 추가적으로 옵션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체크가 해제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